안녕하세요. 야구역사기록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SK 와이번스 역사상 최고의 외국인 투수 메릴 켈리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00년대 후반 롯데 자이언츠의 외국인 타자 카림 가르시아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를 살펴보겠습니다. 1975년 10월 29일에 태어난 가르시아 선수는 프레파라토리아 아베리타를 졸업하여 1992년 LA 다저스와 계약하였습니다. 1995 시즌 처음으로 메이저리그에 call-up된 가르시아 선수는 이후 여러 팀을 이적하며 활약했는데요. 2008 시즌을 앞두고 롯데 자이언츠와 계약하며 KBO 리그에 입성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에서 3시즌간 활약한 후 그는 잠시 멕시코 리그에서 활약했는데요. 2011 시즌 중 한화 이글스와 계약하며 KBO 리그로 돌아왔습니다. 시즌 후 한화 이글스는 그와 계약하지 않았고 그는 다시 멕시코 리그로 돌아가 몇 년간 활약한 후 은퇴하였습니다. 2008 시즌 가르시아 선수는 그야말로 화끈한 공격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런 화끈한 공격력 덕에 그는 데뷔 첫 해부터 롯데 자이언츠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는 당시 롯데 자이언츠 No Fear 야구의 상징적인 선수이기도 합니다. 비록 3시즌 내내 103진을 넘겼지만 그만큼 홈런과 타점도 많았던 선수입니다. 공격력 하나만큼은 확실했지만 시즌이 지날수록 비율 스탯도 하락하고 노쇠화가 눈에 띄게 보였기에 롯데 자이언츠와 재계약하지 못했습니다. 한화 이글스와 계약한 후에도 홈런은 여전했지만 정확성과 선구안이 이전보다 떨어지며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4시즌, 아니 사실상 3시즌 반밖에 활약하지 못했기에 그의 통산 성적에서 눈에 띄는 기록은 없었습니다. 그나마 장타율이 0.5를 넘는다는 점이 위안거리였습니다. 그의 순수 장타율은 0.245에 달하는데요. 그만큼 그의 장타력 하나만큼은 확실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르시아 선수는 2008 시즌에 골든글러브를 수상했는데요. 당시 롯데 자이언츠의 타선을 이끌던 모습 덕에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은 덕이었습니다. 거기에 삼진을 당하면 보여주던 배트 격파 세레머니나 팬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았던 응원가는 덤입니다. 올스타에는 3번 선정되었는데요. 3번 모두 롯데 자이언츠 시절입니다. 당시 롯데 자이언츠의 인기도 하늘 높은 줄 몰랐고 거기에 롯데 자이언츠 역사상 최고의 클린업 트리오라고도 불리는 홍대갈 트리오의 일원이었으니 그럴만도 했죠? 가르시아 선수는 2008 시즌 타점 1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그가 KBO 리그 시절 기록한 유일한 리그 1위 기록입니다. 2011년 6월 KBO 리그 월간 MVP의 주인공은 가르시아 선수였는데요. 이때 그는 2경기 연속 만루 홈런을 포함한 3경기 연속 홈런을 기록하는 등 말 그대로 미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가르시아 선수는 KBO 리그 한 경기 최다 안타 기록 보유자이기도 한데요. 2010년 4월 9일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에서 그는 7타수 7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아직 시즌 초반이지만 이 경기 후 그의 타율은 2할 7푼에서 3할 9푼으로 올랐었습니다. 가르시아 선수는 볼넷이 그렇게 많은 선수는 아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록을 달성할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오랜 시간 활약한 선수는 아니었기에 통산 순위에서 가르시아 선수의 이름을 찾아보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외국인 타자 통산 홈런 9위, 타점 10위가 그가 남긴 족적의 거의 전부입니다. 2008 시즌의 임팩트는 확실했지만 그 임팩트 수준의 통산 성적을 기록하지 못한 것이 가르시아 선수의 현실입니다. KBO 리그를 떠난 이후 가르시아 선수는 멕시코로 돌아가서 멕시코 리그에서 선수 생활을 이어갔는데요. 그는 2016 시즌 후 은퇴를 선언하였습니다. 이후로는 야구계에서 활동해왔는데요. 2025년 7월부터는 멕시코 리그팀의 감독직에 올랐습니다. 올해 초 그는 심근경색과 뇌졸중 진단을 받았는데요. 감독직에 오른 것으로 보면 건강에는 큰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오랫동안 건강을 유지하면서 훗날에는 KBO 리그에서 지도자 생활을 하는 가르시아 선수의 모습을 기대해보겠습니다. 가르시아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는 2024 시즌 종료 기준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2008 시즌 타점 1위 덕에 블랙잉크에선 4점을 받으며 88위에 올랐습니다. 3시즌간 리그에서 상위권에 있었던 선수이기에 그레잉크에선 42점을 받으며 107위에 올랐습니다. 장타율에서 많은 점수를 확보해서 명예전당 커리어 표준 테스트에선 25점을 받으며 143위에 자리했습니다. 수상 내역은 조금 있었지만 리그에서의 임팩트나 포스트 시즌 실적은 부족했기에 명예전당 모니터에선 27점을 기록하며 160위에 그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스에선 9.81을 기록하며 우익수 중에서 24위에 올랐습니다. 임팩트는 강렬했던 외국인 선수였지만 전반적인 성적은 조금 아쉬운 것이 사실입니다. 거기에 명예전당 통계에서도 눈에 띄는 항목은 없고 원클럽맨으로 남지도 못했기에 가르시아 선수의 명예전당행은 어려워 보입니다. 대신 롯데 자이언츠 팬들의 가슴속엔 영원히 남아있을 것이며 그와 함께 삼겹살에 소주 한잔하고 싶은 분들도 정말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페드로 마르티네스도 그를 기억할 것입니다. 이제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가르시아 선수는 명예전당에 입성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KT 위즈 창단 첫 승의 주인공 옥춘이 크리스 옥스프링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야구역사기록실의 영상은 KBO 리그 경기가 없는 매주 월요일에 업로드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야구역사기록실이었습니다.